중성화는 언제쯤 하면 될까요?
중성화는 이제 조만간 날을 차차 잡아도 되겠네요.
배고프지? 밥 줘. 안 돼. 금식이야.
강아지 이제 떨어지면 다친다.
저거는 팔에 감겨 있는 거 집에 가셔서 1시간 뒤에 풀어주시면 돼요.
응. 아이고, 이 힘이 왜 이렇게 넘치지? 이방 수술하는 맞나?
니 맞지?
어?
아니, 수술한 거 맞나?
아니 수술했는데 이게 힘이 넘친단 말이야? 치료받았는데 확진돼가지고 죄송하다고 막 연락, 그래서 알았어.
아파. 아파. 뭐 하는 거야, 이렇게 해가지고, 나무야? 지금 뭐 하는 거야? 응? 나무. 뭐해?
그래요. 약이 쓰다 그랬어. 이 약은.
환장한다. <laughs> 침 흘리는.
응, 기다려 기다려. 자, 이거 하다 먹어봐. <laughs> 맛있는 것 같다 이 주로.
또 먹고 싶나 봐.
다 먹었잖아.
그러니까 또 간식떡에 커 먹는다 또.
<laughs>
이런 식으로 저희들이 반응을 하고 있었습니다만 상당히 좀.
생각보다는.